돼 있는 데가 없어요. 그러니까 늘 뭐 교통법규를 내가 이제 우리 그 블랙박스 이런 것도 있고 한데 신호위반 또는 내가 어딘가에서 나쁜 짓을 하고 뭐 하면 CCTV에 찍힌다. 무조건 찍힌다. 그러면 내가 나대거나 나쁜 짓을 할 수가 없겠죠. 법규를 위반하거나. 그러니까 이 보고문의 개운법은요, 나대지 말고, 그쵸? 늘 나를 돌아보고 이렇게 보내면 도플갱어라고 하는 뭐 어떤 을사가 와도 능히 잘 이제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. 너무 겁먹지 마셔라. 그리고 뭐 이 사주 공부하면서, 그쵸? 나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공부해보는 나에 대해서 이런 시간을 내년에 1년 가지고.